여러분, 이번 유월도 벌써 마지막 날이 되었어요. 세상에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저는 이번 유월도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했던 한 달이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저의 유월의 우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에 제가 처음으로 본 영화는 바닷마을 다이어리인데요.
鎌倉に来ない？え？お姉ちゃん、着いたよ。今日からお世話になります。こっちこっち。
제가 여행했었던 조그만한 바닷가 마을 가마쿠라가 배경인 영화인데요. 영상미도 너무 예쁘고 주인공들이 하나같이 다 너무 따뜻한 마음들을 가져서 재밌게 봤던 영화였습니다. 참고로 제가 갔었던 가마쿠라의 모습들인데요. 실제로 영화 속에 나온 식당을 제가 방문을 했었는데 영화 보고 나니까 또 가고 싶더라고요. 여러분도 나중에 일본을 가게 된다면 가마쿠라에 한번 꼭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본 영화는 천만 영화 신과 함께인데요. 제가 사실 천만 영화를 그렇게 즐겨보는 편은 아닌데 신과 함께는 예고편을 살짝 봤을 때 어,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도 저승의 모습들이 되게 흥미로웠고 많이 베풀며 살자, 착하게 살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는 책을 세 권을 읽었는데요. 처음으로 읽은 책은 러네이 엥겔른 작가의 거울 앞에서 너무 많은 시간을 보냈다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베스트셀러이기도 하고 꼭 읽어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읽어봤는데 우리 문화에 깊이 뿌리 박힌 외모 강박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어요. 읽으면서 많은 공감도 하고 반성도 하고 많은 깨달음을 얻으면서 읽은 책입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을 여러분께 꼭 공유하고 싶었어요. 한번 이 구절을 꼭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읽은 책은 고코로야 진노스케 작가의 너무 노력하지 말아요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제가 밤비걸님의 영상을 보고 아, 읽고 싶다고 생각해서 바로 읽게 되었어요. 저의 평소 가치관과 좀 잘 맞아서 저보다도 제 주변에서 정말 많이 노력하고 있는 친구들이 이 책을 꼭 읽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읽은 책은 이희주 작가의 환상통이라는 책인데요. 평소 다른 소설들은 다루지 않았던 아이돌 팬과 아이돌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소설이에요. 극사실주의에 기반한 그런 소설이었는데요. 아이돌 팬분들이시라면 이 책 읽으시면 정말 많은 공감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번 달 빠져 있었던 앨범은 사실 말해 뭐합니까? 바로 SHINee의 The Story of Light 에피소드 투 그리고 쓰리 앨범입니다. 에피소드 원은 지난 오월의 우주에서도 소개했었는데요. 이번 앨범들에 담긴 곡도 정말 저 혼자 듣기 너무너무 아까운 정말 좋은 곡들이 담겨 있습니다. 뭐 이미 SHINee 하면 거의 another level에 정말 SHINee 음악하면 믿고 듣는 음악이긴 하지만 제가 들으면서 너무 행복했던 노래는 에피소드 쓰리의 Rock You Down이라는 노래예요. 정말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유월에 제가 보고 듣고 느꼈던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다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 유월도 시험 보느라, 취직 준비하느라, 노느라, 일하느라 이번 유월도 잘 버틴 여러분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우린 그럼 뜨거운 칠월에도 함께해요. 그럼 안녕!